어느 선박 냉동 창고에서 한 선원이 시신으로 발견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선원은 냉동 창고에 갇혀서 자신이 죽어가고 있는 과정을 자신의 펜을 가지고 벽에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그 사망 원인에 대해서 아는 것에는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죽은 선원이 적어놓은 글들에 의하면은 한 선원이 자신이 그 안에 있는지 그 동료가 자신이 그 안에 있는지 알지 못한 채 실수로 문을 닫아버렸고, 그리고 자신이 아무리 외쳐도 남들은 들려지지 않는 가운데 점점 추위 속에서 얼어 죽기 시작하고 자신의 몸이 굳어져 가면서 자신이 호흡이 거칠어지고 점점 죽어간 것에 있어서 자세하게 벽에 기록해 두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냉동창고에서 죽은 선원의 글을 읽었던 그 선원에 있던 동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바로 그 냉동창고에는 냉기가 있기는 했지만 그 전원이 이미 꺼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사람은 냉동창고에 전원이 꺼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얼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바로 자신의 상상으로 인하여서 극도의 추위를 느낀다라고 생각하게 되었고, 자신의 그 감정으로 인해서 자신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것입니다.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게 들릴 수 있겠지만 실제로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감정에 있어서 우리의 심리적인 잘못된 판단 속에서 간혹 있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내 마음의 문제로 인해서 내가 때로는 그 정도로 낙심하지 않아도 되고, 또 실제로는 내가 질병에 걸리지 않았는데 오판으로 인하여서 오인으로 인하여서 내가 그 병에 걸렸다라고 소리를 들음으로 인해서 심각한 질병에 내가 빠져드는, 그리고 정확하게 판명이 됨으로 인해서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내 마음의 문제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절망에 빠질 수도 있고 내가 깊은 고통에 들어갈 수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경험해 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질병이다라고 한다면, 내 영혼을 죽일 수 있는 전염병이다라고 한다면 무엇이 있겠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절망이라고 하는 이 단어, 그 단어가 내 마음에 크게 다가오는 순간 우리는 마치 죽어지는 것처럼 낙심하게 되고 실제로 죽어가는 우리의 영혼과 육신을 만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키에르케고르 역시 절망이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우리가 자신이 돌아보고 실제로 절망에 빠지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기대와 소망이 있을 때 힘을 내게 됩니다. 아무리 내 육신이 고단하고 지치고 피곤하여도 내가 소망을 가지고 있다라면 내 자녀에 대한 소망, 또 내가 앞으로 성장하고 또 성공할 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육신이 지치고 피곤하여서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 같다가도 다음날 아침에 힘을 내면서 온전히 회복되어 다시 일자리로 가는 자신의 모습 또한 발견해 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낙심하게 되면은 아무리 쉬운 일조차도 그것이 내게 너무나도 무게감으로 다가오게 되고 또 어떠한 일조차 무기력 가운데 손을 놓고 싶어지게 되는 우리의 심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까? 혹시 이 자리에 나와 계신 가운데 인생의 소망을 다 잃어버리고 어떠한 기대조차 가지지 못하고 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가운데 절망 중에 지푸라기라도 하나 붙잡아 보고 싶은 그 심정으로 이 자리에 나와 계신 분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잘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기적의 하나님이시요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지상 사역을 우리는 기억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기간 3년 동안 주로 하셨던 사역을 마태복음 9장 35절에서는 가르치시는 것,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 치유하시는 그 사역, 치유 사역, 회복 사역에 집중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가장 많은 비중을 두셨던 예수님의 사역이 있다라고 하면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이 사복음서의 기록들을 펼쳐볼 때에 약 5분의 1은 병 고치는 사역에 집중하셨고, 바로 십자가 사건을 제외한다라고 한다면 대부분 사역에 하나님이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 고통 가운데 있는 자, 절망 중에 있는 자들을 만나 주셨고 위로하여 주셨고 만지셨고 치유하신 그 사건들이 대부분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예수님께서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이 기적을 나타내 보이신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심도 있겠지만 예수님 당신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밝히시기 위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시려는 사역도 그 가운데 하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시요, 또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영혼과 육신조차도 자유케 하실 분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밝히시기 위해서 기적을 보이시고 병든 자를 고치신 그 은혜를 우리에게 보이신 것이죠. 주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낙심 중에 있고 절망 중에 있고 소망을 잃어버린 가운데 있는 영혼에게 찾아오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손을 붙잡아 주시고 또 말씀하여 주시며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한 병든 자를 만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명절을 맞아서 예루살렘에 오르셨고 양의 문을 통과하여 성 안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주님께서는 즉각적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것이 아니라 그 양의 문 앞쪽에 있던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에 이르게 되셨습니다. 일부러 그곳으로 찾아가신 것이죠. 예루살렘으로 즉각적으로 들어가시지 아니하시고 이 베데스다 못 행각에 들르셨는데 바로 그곳에 소망을 잃어버리고 낙심 중에 절망 중에 무엇 하나 희망을 갖지 못한 채 죽을 날만을 기다리고 있는 영혼을 만나기 위해 그곳을 찾으셨던 것입니다. 물론 베데스다에 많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불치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로 붐비고 있었는데요. 이 연못은 간헐천으로서 가끔 이게 움직이는 온천과 같이 때때로 물이 끓어오르고 거품이 일어나며 그곳에 움직이는 연못으로서 사람들이 그곳에 소문을 내었는데요. 그곳에 천사들이 그 물을 움직이게 하고 그 물이 움직이고 천사들이 왔다 갈 때에 즉각적으로 가장 먼저 그곳에 들어간 사람은 병고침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 미신에 가까운 소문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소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찾아오면서 다리 저는 사람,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 등 수많은 병자들이 이 베데스다에 찾아와 물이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 지금 우리도 이 베데스다에 가까운 곳에서 소망을 찾고자 무엇인가 기대함을 가지고 또 성공하고자 하는 그 마음 속에서 끊임없이 베데스다에 머물러 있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수고하고 애를 쓰며 어떻게 해서든 먼저 그곳에 정복하고 그곳에 올라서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이죠. 인생의 답을 찾고자 그곳에 찾아가며 남들보다도 내가 먼저 올라서려고 하고 남들을 짓밟고서라도 내가 먼저 가려고 하는, 문제 없는 사람도 없고 고민 없는 사람도 없는 이곳에서 어떻게든 내가 행복을 찾고자 애를 쓰고 있는 모습, 어쩌면은 베데스다와 같은 곳에서 우리가 행복을 찾고자 하는 것이죠. 병든 자를 치유하는 연못이지만 사실 오히려 나보다 더 건강한 사람들이 치유함을 받는 그 자리로 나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더 질병 가운데 고통하고 또 그 질병이 너무나도 중한 가운데 있는 영혼들은 누워서 그 연못이 동할 때에 달려갈 수 없는, 힘이 없는 약한 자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조금 더 건강하고 조금 더 힘이 있고 조금 더 빠른 사람들이 그곳에 달려가는 것처럼 오히려 약자는 뒤로 물러서게 되고 강자들만 더욱더 살아나게 되는 그 자리가 베데스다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역설적이게도 이 베데스다란 그 이름 자체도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오히려 자비와 은혜는 있는 자들에게 더 하여지고 힘 있는 자들만 그곳으로 먼저 다가가기에 약한 자들은 더욱더 낙심하고 또 절망 중에 있는 영혼들은 더욱더 패배감과 실패감 속에서 이제는 소망조차 잃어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38년 된 병자가 있었는데요. 그 역시도 소망을 잃어버렸고 이제는 그 어느 곳에 가도 소망이 없기에 이것도 저것도 하지 못하며 이제는 죽을 날만 기다리며 패배감 속에서 절망 속에서 낙심하며 그곳에 누워 있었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세상 가운데 이러한 낙심과 절망 속에 이제 내가 소망이 없구나 하는 중에 이곳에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38년 된 병자가 낙심이 길어지고 무기력함 가운데 아무것도 하지 못하던 그곳에 바로 은혜의 빛이 임하게 된 것이죠. 빛으로 오신 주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베데스다에 들리셨고 그곳에서 이 질병 가운데 소망을 잃어버리고 낙심 중에 어느 곳 하나 희망이 없는 그 사람에게 찾아가셔서 주님의 그 자비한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6절 말씀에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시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38년 된 환자는 아마 무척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 누구도 나의 질병에 관심이 없고 오히려 나보다 더 빨리 그 자리로 달려가려고 하고 오히려 내가 움직이려고 할 때 나를 제치고 또 짓밟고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만 있었기에 당신 낫고자 합니까? 내가 도와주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는 생각조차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하는 그 질문 속에 그는 어떻게 답을 해야 할지조차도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어떻게 답을 합니까? 그의 대답은 너무나도 무기력하고 실패감에 쪄들어 있는 대답으로 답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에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는 모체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도저히 내가 여기서 들어갈 수 없습니다. 남들이 나를 도와주지 못하기에 내가 어찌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환경을 탓하고 상황을 탓하고 남들을 탓하고 있었지 내 마음 속에 간절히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조차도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 하나 나를 도와주지 못하기에 나는 이 우울함 가운데 있고 절망 가운데 있고 포기 가운데 있고 내 사정을 누구도 알아주지 못하고 누구도 내게 손을 내밀어주지 않기 때문에 나는 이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라고 남들만 탓하고 그 문제만 크게 바라보며 절망 속에 있다라고 한다라면은 우리는 소망 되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를 말씀하실 때에 내가 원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마음의 자세, 우리 안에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주님은 이 영혼이 모든 소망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을 모르고 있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내 마음 가운데 여전히 준비하지 못해 있다 할지라도 절망 중에 있는 영혼을 주님께서는 긍휼히 여기시는 가운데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주님은 이 모든 것을 아시고 그에게 말씀하시죠. 주님의 대답을 볼 수 있습니다. 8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신지라.
내가 도울 자를 붙여주겠다, 내가 너를 도와 물속에 들어가게 해주겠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 그 주님께서 너는 일어나 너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미 다 나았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얼마나 명쾌하고 능력 있고 선명한 주님의 답변이십니까? 우리 주님의 인생의 답변이 이미 주님에게 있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자에게 이러한 응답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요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자비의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베데스다의 연못에 은혜로우신 예수께서 찾아오셔서 오랜 병과 질병 가운데 있는 그 영혼에게, 소망을 잃어버리고 무기력함 가운데 있는 그 영혼에게 찾아오셔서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말씀한 것처럼 오늘 이 예배 시간에 말씀하시는 중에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기를 원하고 다시 한번 소망을 주께 두는 가운데 일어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주님께 은혜와 자비가 있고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이 우리를 놀라운 그 능력으로 회복하시며 승리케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다양한 사람들의 필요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1절 말씀에 상처투성이인 사마리아 여인을 위로하여 주셨고 참 소망이 주님 되심으로 인하여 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였던 그 은혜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또 열등감과 죄에 사로잡혀 있던 삭개오를 회복시켜 주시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에게 오히려 은혜를 베풀어 주는 자 되었고, 외아들을 잃어버리고 슬픔 중에 있던 나인성 과부는 오히려 자신의 아들이 살아남과 함께 아들과 함께 자신의 마을로 돌아가는 그 기적을 보았고, 또 일곱 귀신을 들려서 고통 중에 있던 막달라 마리아는 온전히 깨끗함을 낳고 또 거룩한 자로서 예수님을 온전히 섬기고 사랑하는 자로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죽음으로 애통하고 있던 나사로의 가정이 죽은 지 나흘 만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셨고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외치심으로 인하여서 죽음조차 모든 썩어 문드러진 것조차도 회복되어지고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보는 것처럼 우리 주님이 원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 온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줄 믿고 주께로 나아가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고백할 수 있고 주님과의 그 친밀함 가운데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인생의 막다른 길에 서면 어떤 이들은 너무나 절박해서 세상 사람들을 찾아가 보기도 하고 여러 유능한 병원을 찾기도 하고 또 갖은 방법으로 동원하여서 때로는 그것이 되지 않으므로 어떠한 미신을 쫓아가고 우상을 쫓아가며 한없이 모든 것들을 다 쏟아 부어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살리실 분은 영원한 생명이 있고 우리의 참 소망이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2000년 전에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자신을 분명히 밝히셨고 죽음도 이기심으로 모든 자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나심을 보고 결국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나심을 자신의 죽음조차도 아끼지 아니하고 증거하는 자로 살았던 것처럼 지금도 주님은 살아계신 말씀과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전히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문제는 예수님을 만날 때 비로소 해결이 됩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실 때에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께로 나아갈 때 우리에게 참 위로와 참된 쉼이 있고 참된 자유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서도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다라고 말씀한 것처럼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의 그 친밀함 속에 들어갈 때 우리는 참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베데스다, 즉 은혜와 자비를 얻는 그 자녀들, 바로 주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그 놀라운 기적을 맛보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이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겠습니까? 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진심으로 내 마음의 소원, 내 필요를 진정 내가 붙잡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자에게 그 은혜가 임하는 줄 알고 주님께서 물으시는 그 질문 앞에 분명하게 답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신 것처럼 너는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말씀하실 때에 내 진정 필요, 내 진정한 소망, 내 진정한 능력, 내 진정한 간구, 그것을 주님께 고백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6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주님은 이미 아시지만 우리의 믿음을 요구하시는 가운데 구하게 하시고 찾게 하시고 두드리게 하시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그 무기력 속에 누워져 있던 그 영혼에게 믿음을 일으키시며 다시 한번 일어나 그 모든 능력을 맛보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38년이라는 시간 동안 너무나도 치열하고 절박함 속에서 그 인생이 이제는 너무나도 무기력하고 실패감 속에서 이제는 지루한 인생밖에 되지 않은 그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제는 나의 시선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원망할 거리만 찾고 있는 그때, 부정적인 생각으로만 가득한 그때 예수님께서 소망으로 그에게 다가오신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 주님이 물으심에 네가 낫고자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여지껏 낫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 비로소 주님께서는 정확한 답을 주시면서 그를 구원하시죠. 오히려 예수님께서 네가 낫고자 하는 것을 묻는 그때에 예, 제가 낫고자 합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에게 놀라운 기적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분명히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지 밝혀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것은 영원한 생명의 문제뿐만 아니라 내 인생의 모든 방식과 내 인생의 승리와 성공과 평안과 소망조차도 오직 주께 있고 또 주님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누리는 복이 있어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주께로 나아가 주님과의 친밀함 속에 서며 주님 앞에서 일대일로 서서 하나님 앞에 내 간구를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도로 교회로 이토록 모이게 하셔서 함께 예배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예배하는 것 중요하겠지만 내가 예배할 때 내가 바라보고 내가 믿고 내가 구하는 그 주께서 누구신지를 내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내가 체험하지 못하는 가운데 옆에 있는 내 아내가 믿는 하나님, 내 동료가 내 친구가 믿는 하나님, 또 소문의 이곳 가운데 가면 은혜가 있다더라 라고 하면서 그냥 왔다 갔다만 하면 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라고 한다라면은 그냥 베데스다에 누워있는 영혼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원하고, 주님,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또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내가 만나기 원하고 내가 하나님께 그 은혜를 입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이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던 이유가 그의 고백 속에서도 우리는 충분히 찾을 수 있는데요. 시편 62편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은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나의 구원 되심을 내가 믿고 또 하나님이 나의 반석 되심을 내가 믿으며 그 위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나의 요새가 되심을 알기에 내가 모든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위기 가운데에서도 주께 보호함을 얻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의 내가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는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께서 그 영혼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그가 아직 이 연약한 중에 있고 때로는 믿음조차도 다 잃어버린 상황 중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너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는 이 음성을 들을 때에 확신 속에서 이것이 나에게 주신 소망의 메시지로 알고 그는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자신의 자리를 손에 들었고 걸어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9절 말씀을 통해서 아는 것이죠. 그 사람이 곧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고 확신 속에서 이 성전을 나갈 수 있기를 축원하고 또 주님이 나와 함께함으로 인하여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의 찬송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다 끝나는 것이 아니죠. 왜요? 내게 아직 생명이 있고 내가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직도 주님께서 내게 소망을 주신 것이요, 그 기도를 통하여 응답하시기로 주님께서 마음에 결정하셨기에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믿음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내게 큰 은혜요. 구함으로 내가 받는 줄로 믿고 간구할 수 있기를 축원하고, 또 내 그 소망조차 잃었다 할지라도 오늘 나를 아시는 주님께서 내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아멘으로 받으시고 이것은 내게 주신 말씀이다 라고 받으면서 자리에서 일어나 그 음성 가운데 믿음으로써 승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질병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다 할 때에 우리가 이 절망 가운데 내 스스로 열등감, 자책감, 또 소망을 잃어버리게 되면 인생은 점점 점점 파괴되어지고 내 인생은 더 이상 희망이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포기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과 또 그 상황 속에서 내게 찾아오는 어려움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소망 되신 주님을 바라보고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가운데 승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베데스다에서 만난 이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하여 어떻게 됩니까? 그가 변화를 받아 온전히 모든 절망에서 소망으로 일어난 것처럼, 마치 우물가의 여인이 자신이 소망을 다 잃어버린 가운데 어디에도 그 갈급함을 채울 수 없을 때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 마음의 평강이 또 차고 넘치는 그 기쁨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주님을 만남으로 다시 한번 소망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하고, 또 주님을 경험함으로 인하여 온전한 회복을 통하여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고침받은 이 영혼이 어떻게 변화됩니까? 15절 말씀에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치신 이가 예수라라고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8년의 혼돈의 세월이 지나 참 소망이 누구신 줄 알게 되었고, 참 기적이 주께로 있음으로 인하여 그에게 있어서 이제는 모든 것의 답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될 수 없는 것이죠. 우리 역시도 인생의 모든 문제가 주께로 해결함을 받고 또 주 예수 그리스도로 소망 가운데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